웬일이야?
이렇게 봐. 이게 내가 카메라가 지금 날 가리고 있으니까 이거 봐. 옆으로 이렇게 보는 거야.
웬일이야?
여기 있네. 아빠가 그렇게 좋아? 어? 은준아, 아빠 별로 안 좋아했잖아. 어?
별로 안 좋아.
별로 안 좋아했어. 자기한테 맨날 엄마만 하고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난 것 같아.
응.
아빠 또 줘?
어제 찍은 밤에 영상이 아빠 소리 대박. 너무 명확하게 아빠야.
음. 응? 응? <laughs>
하나 더 드세요. 하나 주세요.
저요?
오, 표정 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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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여기 있어요.
고맙습니다.
백오십을 줘.
응, 응.
아빠? 어, 아빠.
나머지 오빠가 먹어 그냥. <clears throat> 아빠 어딨어?
아빠 어딨어? 이거 봐.
어?
<laughs> 옆으로 이렇게. 아유. <laughs>
아빠 어딨어?
아, 여기 있어?
아, 귀여워.
우리 이제 별사탕 먹을까? 자, 양손으로 집어봐, 은준이.
맛있나 봐. 아!
양손으로 그렇게 집을 거야? 응? 야, 욕심쟁이.
그래도 눈 여기 보는 거 봤어?
아, 하나 남겨놨으니까.
응. 아, 이거 봐.
저 손은 아껴놓는다.
안 돼. 어, 엄마 주워주려고?
그리고 요거 다 먹으면 먹는 거야. 근데 양손에 얘 약간 욕심쟁인가 봐.
애들이 다 그렇게.
없으면 저거 먹는 거야.
엄마 찾았네. 은준아, 엄마가 찾았어.
아이고, 저는 똑똑하네. 은준이 식사 끝. 좀 이따 목욕합시다.